자, 같이 보겠어. 자, 구분의 사 나누기 오라는 건 뭐야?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있지? 그 중에서 네 개지? 그래, 안 그래?
그래.
네 개를 칠해보겠어. 이거지?
응.
그걸 다섯 등분 하란 얘기야. 몇 등분?
다섯 번.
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되겠지?
응.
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네 개 남아 안 남아?
음.
전체는 몇 개인데? 전체 몇 개? 이게 몇 개? 아홉 개. 이게 몇 개? 다섯 개니까 사십오 개 중에, 에? 네 개밖에 안 남은 거잖아.
응.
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생각하냐면 구분의 사에 오분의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, 없어? 그러니까 구분의 사에다가 오분의 일을 곱하면 되지. 구 등분하고 오 등분하면 사십오 등분 나오니까 두 개 곱하면 되는 거야, 끼리끼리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이에 삼분의 이 나누기 칠분의 삼이다. 그러면 어떻게 돼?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칠이 되는 거야. 삼, 삼은 구, 이, 칠에 십사지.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칠분의 오 리터의 우유가 있었어. 네 명이 마셨다. 나눠 먹기. 한 명이 얼마 먹었냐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. 그래, 안 그래? 그럼 나누기 사니까 칠분의 오 곱하기 사분의 일 해도 된다는 얘기야. 그래서
네.
개념적으로 원래는 여기 이렇게 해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칠했지, 이렇게.
응.
그걸 몇 등분 했어? 네 등분 했지?
응.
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남아 안 남아? 일곱 개고 네 개니까 이십팔분의 오란 얘기야. 이렇게?
응.
또는 칠분의 오 나누기 사를 할 수 있어. 어떻게? 분자분에 사를 곱할 수 있지.
응.
그러니까 이십을, 이십이 사로 나눠지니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지.